16번 0이 아닌 세 실수 ABC는 아래 두 조건 가나를 모두 만족한다. 자, 그럼 가에서 보게 되면은 가를 전개를 해봅시다. 가를 전개를 하게 되면은 다 곱하면 ABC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라면 마이너스 8. 자, 중간에 있는 거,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두 개 곱한 건 어떻게 되죠? A하고 B하고 마이너스 2를 곱한 게 되죠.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2로 묶게 되겠네. 그죠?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될 거고, 자, A 하나, 숫자 상수 두 개, 그러면 4A 되죠. 그러면은 플러스 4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됐죠. 자, 이렇게 공식 외우는 방식이죠. 이렇게 해도 되고, 나름대로의 공식 외우는 방식 있겠죠. 만약 그 정 안 되시면은 전개도 비슷합니다. 이렇게 실수를 하느니 이렇게 전개를 하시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이것이 는 0이잖아요. 그죠? 지금 뭐 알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또 나 조건을 이용해야 되겠네. 나에서 보게 되면은 통분을 하게 되면은 A, B, C가 되고, 그러면 AB 플러스 BC 플러스 C가 되겠네. 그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2분의 1. 그러면은 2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A, B, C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 보이죠? 이게 2, 여기 있죠? 이게 ABC죠, 그죠? ABC. 이렇게 돼요, 통째로, 그죠? 그러면 이렇게 사라지네. 이렇게 사라지네, 그죠? 맞죠? 마이너스 ABC가 되니까 어차피. 남은 거는 마이너스 8 플러스 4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0이 되고, 그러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